1200조 원의 세계 탑10 기업 페이스북의 마크 주커버그가 향후 5년 안에 SNS 기업에서 메타버스 기업으로 탈바꿈을 선언했습니다. 이제 곧 메타버스 열풍이 불어닥칠 예정. 저희가 특별히 오픈해드린 코인은 쌀쌀한 날씨, 차가운 여러분들의 계좌를 초대박 수익률로 뜨겁게 만들어줄 폴리매쓰 3000% 대폭등을 뛰어넘는 연말까지 5000%까지 수익을 가져갈 초대박 수익의 특급 코인 공개하겠습니다. 하단 링크 통해 정보방 입장하기 링크 클릭하시고 성함, 연락처 입력 후 제출하기 클릭. 메타버스 관련 연말 최대 5000% 수익날 초대박 안내 도와드립니다. 항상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코인비트TV 대표 전문가 신동욱입니다. 페이스북 창업자 주커버그가 메타버스 전문가 1만 명 이상 고용을 발표했죠. 지난 7월 향후 5년 안에 SNS 회사에서 메타버스 기업으로 재탄생을 예고, 메타버스 관련 R&D 비용으로 5천만 달러를 투자했습니다. 이는 마크 주커버그의 계획이 실행이 되고 있는 거고요. 앞으로 메타버스에 어마어마한 예산을 추가로 투자 예산 예정입니다. 현재 국내 게임 기업 컴투스에서도 메타버스 컨텐츠 기업 투자 평가액 8천억 원으로 밝혀졌고, 메타버스 관련 컨텐츠에 3,500억 원을 투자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걸로 국내외 다양한 기업들이 메타버스 관련 투자에 아낌없이 진행한다는 것을 보여주죠. 자, 폴리매쓰 보시죠. 지루하고 지루한 횡보를 이어간 코인이 갑자기 역대급 초대박 펌핑을 보여주며 수익이 났습니다. 하단 링크 통해 정보방 입장하기 링크 클릭하시고 성함, 연락처 입력 후 제출하기 클릭. 오늘 여러분께 공개해드릴 초특급 코인 메타버스 관련 폴리매스를 뛰어넘는 바로 그 종목, 연말 최대 5000% 바로 지금 받아보세요. 마지막 기회 놓치지 마세요.